안녕하세요. 저는 지구상의 가장 완벽한 남자 임현서의 여자친구 신수민입니다.
겸손하시네.
왜 X를 손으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기어코 하네요.
그럼 어떤 식의 대답을 원했어요? 어떤 식의 소개를?
중상위권은 하는 남자.
현실적이다.
소개 부탁드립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차가워 보이지만 가장 따스한 여자 신수민의 남자친구 임현서입니다.
중상위권에 누가 저렇게 합니까?
그니까 겸손하시네.
이 커플의 키워드 보여주세요.
와, 예쁘다. 결혼 사진. 너무 예쁘다.
잠깐, 결혼 사진 장성규 씨 아니에요?
장성규 씨 같은데요?
장성규 씨 아닙니다. 접니다.
저 합성 같은데.
닮았어.
네, 다양한 직업을 갖고 계셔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신 건가요? 아니면?
오빠는 서울대 나와서
고스테.
밴드 보컬이었는데 지금은 IT 회사 운영하고 있는 대표고, 네, 그러면서 변호사 자격증도 따고,
변호사 자격증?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따고, 네, 그리고 심지어 조주기능사 자격증도 따고요. 최근에는 책을 써가지고 베스트셀러까지 네, 간.
우와, 네. 능력자네요. 여기 나오시면 노래도 잘하시는 거겠네요?
아, 근데 그 중에서 좀 제일 아쉬운 게 오빠가 노래를 너무 잘하는데 사람들이 너무 못 알아봐주는 것 같아서 신청하게 됐습니다.